평생 소중하게 간직한 그 물건들이요. 사실은 가족을 힘들게 하는 짐이었습니다. 저도 처음엔 믿지 못했습니다. 30년 넘게 시니어 주거 환경과 정리 문제를 상담해온 김소희입니다. 정리를 상담하다 보면 항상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우리 애가 첫 월급으로 사준 거라 못 버려요. 이건 내가 예전에 받은 상패라 못 버려요. 이건 죽은 남편이 마지막으로 선물한 거라 못 버려요. 그 마음 저도 너무 잘 압니다. 저 역시 부모님 집을 정리하면서 똑같은 고민을 했으니까요. 어머니가 평생 모아두신 식기들, 아버지가 받으신 감사패와 상장들, 제가 어릴 적 그렸던 그림들까지 전부 남겨두셨더라고요. 하나하나 손에 들 때마다 추억이 떠올라서 차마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당신이 소중히 간직했던 그 물건들, 결국 자녀에게 짐이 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수많은 가족들이 바로 이 문제로 고통받고 계셨어요. 부모님 돌아가신 후 집을 정리하며 며칠씩 울면서 분류하고 무엇을 남기고 무엇을 버려야 할지 몰라 가족끼리 갈등을 겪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물건 자체가 아니라 그 속에 추억을 남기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라는 걸 많은 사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진 한 장으로 남기면 되는 걸 왜 큰 박스로 쌓아두시나요? 이야기로 전해주면 되는 걸 왜 먼지 쌓인 물건으로 보관하시나요? 저는 이런 현장을 너무 많이 봐왔기에 오늘 여러분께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60세가 넘으면 이제는 물건을 모으는 삶이 아니라 비워내는 삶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편하고 여러분의 가족도 편합니다. 이 내용 처음 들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작년 겨울 저에게 한 통의 연락이 왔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집을 정리하려는데 도저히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모르겠어요. 딸이었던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진도 너무 많고요. 어머니가 다 쓰시겠다고 모아둔 전자기기, 주방용품, 상패, 선물 받은 옷까지 어느 것 하나 쉽게 버릴 수가 없어요. 제가 현장에 가보니 정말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방 세 칸이 온통 물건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옷장은 30년 전 옷들로 빽빽했고 주방 선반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그릇 세트가 포장도 안 뜯은 채로 쌓여 있었습니다. 거실 구석엔 VHS 테이프와 카세트 테이프가 박스째로 보관되어 있었고요.
딸분은 결국 며칠을 울면서 정리를 하셨대요. 하나하나 만질 때마다 어머니 생각이 나서 손이 떨렸다고 합니다. 이건 내가 중학교 때 엄마가 사주신 거야. 이건 엄마가 아꼈던 그릇이야. 이건 엄마 친구분이 선물하신 거야. 그렇게 추억을 되새기며 정리하다 보니 일주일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어머니는 살아계실 때 늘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죽고 나면 다 버려라. 내가 없으면 그냥 쓰레기장에 갖다 버려도 돼. 하지만 막상 가족이 정리해야 할 때는 그게 정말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물건 하나하나에 고인의 흔적이 남아있으니까요. 저는 이런 상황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자식들은 부모님 물건을 함부로 버릴 수 없어요. 효도하지 못했다는 죄책감까지 더해져서 더욱 괴롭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정리는 살아계실 때 하셔야 한다고. 자녀에게 짐을 물려주지 않는 게 진짜 사랑이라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왜 시니어일수록 정리를 미루면 안 되는지, 그리고 무엇부터 어떻게 버려야 하는지를 하나씩 정리해 드릴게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정리를 시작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 챕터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만 따라하셔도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정리의 첫걸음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꼭 비워야 할 물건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행 갔을 때 받은 영수증, 아이들이 학교에서 가져온 통신문, 남편이 군대에서 보낸 편지, 이런 종이 서류들이 집 곳곳에 쌓여 있지 않으신가요? 저는 상담을 하면서 이런 종이 더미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박스 가득, 서랍 가득, 심지어 이불장 밑에까지 숨겨두신 분도 계셨어요. 대한정신건강재단의 연구에 따르면 감정적 애착이 시니어 정리의 가장 큰 장애 요소라고 합니다. 그 말이 정말 맞아요. 종이 한 장 한 장에 다 추억이 담겨 있으니 버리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그 종이들 정말 다시 꺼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만난 72세 박경자님도 그랬습니다. 박경자님은 40년 넘게 모아둔 서류를 정리하는데 꼬박 2주가 걸렸어요. 아이들 성적표, 결혼식 청첩장, 여행 영수증, 병원 진료 기록까지 전부 남겨두셨더라고요. 정리하면서 계속 우셨어요.
이걸 보니까 그때 생각이 나네. 우리 애가 이렇게 작았는데. 그런데 정리를 끝내고 나서 박경자님이 하신 말씀이 인상 깊었습니다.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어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종이는 다 버렸지만 추억은 오히려 더 선명하게 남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꼭 남기고 싶은 서류는 사진으로 찍어서 휴대폰에 저장하세요. 그리고 원본은 과감히 버리세요. 요즘은 사진으로 남기면 언제든 다시 볼 수 있잖아요. 박스 가득 쌓아둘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사후 정리는 가족에게 정말 큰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자녀들이 부모님 서류를 정리할 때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 종이 서류예요. 뭘 버려야 할지, 뭘 남겨야 할지 판단이 안 되니까요. 여러분 댁에도 그런 박스가 한두 개쯤 있지 않으신가요? 이제 두 번째로 짚어볼 물건은 오래된 전자기기입니다. CD 플레이어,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 온갖 종류의 어댑터, 고장난 헤어드라이어, 이런 것들 말이에요. 집 구석구석 찾아보면 정말 많이 나옵니다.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가정 내 고장난 전자기기 보관율이 65%나 된다고 해요. 10집 중 6집은 고장난 기기를 그냥 보관하고 있다는 뜻이죠. 왜 버리지 않냐고 물어보면 다들 비슷한 대답을 하세요. 나중에 쓸 수도 있잖아요. 고치면 되잖아요. 69세 이춘자님 댁에 갔을 때도 놀랐습니다. 서랍 하나를 여니까 온갖 어댑터가 바구니 가득 담겨 있더라고요. 뭐에 쓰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그냥 모아두셨대요. 혹시 필요할까 봐. 그런데 실제로 그걸 다시 꺼내 쓴 적은 한 번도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전자기기는 과감히 버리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전부 폐기하세요. 고장난 기기를 오래 보관하면 먼지도 쌓이고 자칫 감전 위험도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가 들어간 제품은 더 위험해요. 요즘은 주민센터에서 소형 가전제품 무료 수거도 해주잖아요. 그냥 갖다 주시면 됩니다. 떠오르는 안 쓰는 전자기기 한 가지. 뭔가요? 오늘 당장 봉투에 담아보세요. 세 번째로 정리해야 할 건 안 입는 명품이나 비싼 옷입니다. 옷장 깊숙한 곳에 한복 있지 않으신가요? 홈쇼핑에서 세트로 산 옷. 아직도 비닐 포장 그대로 있지 않으신가요? 며느리 결혼식 때 입었던 고가 정장, 언제 다시 꺼내 입으실 건가요? 소비자분석센터의 조사를 보면 시니어가 보유한 옷 중 70%는 1년간 한 번도 입지 않는다고 합니다. 10벌 중 7벌은 그냥 옷장만 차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비싸게 샀으니까 아깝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입지 않으면 그게 더 아까운 겁니다. 66세 조정숙님은 30년 동안 한복을 옷장에 보관하고 계셨어요. 친정어머니가 해주신 한복이라 너무 소중해서 못 버리겠다고 하셨죠. 그런데 막상 꺼내보니 곰팡이가 피어 있었어요. 조정숙님이 얼마나 속상해 하시던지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진작 기부할 걸 그랬다고 후회하셨습니다. 안 입는 옷은 기부하거나 재활용하세요. 누군가에게는 정말 필요한 옷일 수 있어요. 옷장에 넣어두면 좀이 슬고 곰팡이가 피지만 기부하면 다른 분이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게 훨씬 의미 있는 일 아닐까요? 그리고 무리하게 높은 옷장을 사용하시다가 허리를 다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안 입는 옷 때문에 옷장이 가득 차면 필요한 옷을 꺼내려고 의자에 올라가셨다가 넘어지실 수도 있어요. 올해 한 번도 안 입은 옷 몇 벌이나 있으세요? 네 번째는 선물 받은 물건입니다. 자녀가 효도한다고 사준 전기밥솥, 지인이 기념으로 준 액자, 손주가 어버이날에 준 건강식품, 이런 것들 말이에요. 마음은 고맙지만 실제로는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많습니다. 심리치료학회의 연구를 보면 의무감이 정리의 가장 큰 방해 요소라고 해요. 선물을 버리면 준 사람한테 미안하다는 생각 때문에 못 버리시는 거죠. 하지만 준 사람은 사실 기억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70세 김혜자님은 15년 전에 딸이 사준 전기밥솥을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보관하고 계셨어요. 딸이 첫 직장 다닐 때 사준 거라 너무 소중해서 못 쓰겠다고 하셨죠. 제가 여쭤봤어요. 딸분이 지금도 그 밥솥 기억하시나요? 김혜자님이 딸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니 딸은 전혀 기억을 못하더랍니다. 선물은 마음만 받으면 됩니다. 물건은 과감히 보내셔도 괜찮아요. 감정은 남기고 물건은 비우는 거예요. 그게 오히려 선물한 사람도 받은 사람도 더 편한 방법입니다. 꺼내지 않은 선물 받은 물건 집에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안 쓰는 주방용품입니다. 손주 소풍 보낼 때 쓰려고 산 도시락통, 김장할 때 쓰려고 모아둔 병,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 이런 것들이 주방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가사노동조사에 따르면 어지러운 주방이 가사 스트레스를 40%나 상승시킨다고 해요. 물건이 많으면 요리하기도 힘들고 설거지하기도 불편하고 청소하기도 어렵습니다. 주방은 매일 사용하는 공간이니까 더욱 깔끔하게 유지해야 해요. 74세 이정남님은 손주 도시락통을 10년 동안 보관하고 계셨어요. 손주가 이제 대학생이 된 지 오래인데도요. 언젠가 또 쓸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대요. 하지만 손주는 이제 혼자 밥을 사 먹는 나이가 됐고 그 도시락통은 영영 쓸 일이 없어졌죠. 주방 정리는 하루 10분씩만 투자하면 됩니다. 서랍 하나씩만 정리해 보세요. 자주 쓰는 것 위주로만 남기고 1년 이상 안 쓴 건 과감히 버리세요. 그러면 요리할 때 훨씬 편하고 청소할 때도 수월합니다. 주방 서랍 열면 안 쓰는 병 몇 개나 있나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현관과 욕실에 숨은 물건들입니다. 신발장에 쌓여있는 신발, 욕실 코너에 방치된 샴푸 통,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보건복지부의 통계를 보면 시니어 낙상사고의 35%가 현관과 욕실에서 발생한다고 해요. 좁은 공간에 물건이 많으면 걸려 넘어지기 쉽거든요. 특히 밤에 화장실 갈 때 시야가 좁아서 더 위험합니다. 68세 윤진섭 님도 현관에 놓인 슬리퍼에 걸려 넘어지신 적이 있어요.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으셨지만 그 이후로 현관과 욕실 정리를 철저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바닥에 물건을 두지 않고 사용하는 물품만 선반에 정리해 두신대요. 현관 정리는 간단합니다. 바닥에 놓인 물건을 전부 치우세요. 신발은 자주 신는 것만 신발장에 넣고 나머지는 박스에 담아 보관하거나 버리세요. 욕실도 마찬가지예요. 사용하는 샴푸와 비누만 남기고 다 쓴 통이나 오래된 수건은 과감히 버리세요. 좁은 공간일수록 정리가 필수입니다. 현관 앞에 안 쓰는 신발 몇 켤레 있으세요? 이제 비워야 할 물건들을 정리했다면 다음은 이 정리를 어떻게 습관으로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정리를 시작할 때 이런 마음을 가지세요. 오늘 하루 만에 집 전체를 다 정리해야지. 그러면 시작도 하기 전에 지쳐버립니다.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 절대 오래 못 가요. SNS에서 보이는 깔끔한 정리 사진들. 그건 전문가가 몇 시간씩 투자해서 만든 결과물입니다. 본인과 비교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속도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완벽함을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스트레스만 쌓이고 정리 자체가 싫어져요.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하루에 10분만 투자하는 겁니다. 화장품 파우치 하나만 정리하세요. 서랍 한 칸만 정리하세요. 작은 공간부터 시작하면 부담도 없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어요. 오늘 10분 정리했다. 내일도 10분 정리했다. 그렇게 쌓이면 한 달 후엔 집이 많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제가 만난 65세 송미자님도 처음엔 하루에 10분씩만 정리하셨어요. 첫날은 화장대 서랍 하나, 둘째 날은 옷장 서랍 하나. 이렇게 천천히 하시더니 한 달 후엔 방 전체가 깔끔해졌어요. 송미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처음부터 욕심 안 부려서 다행이라고. 오늘 하루 10분 정리할 수 있는 공간 어디일까요? 선물에 대한 생각도 바꿔보셔야 합니다. 선물은 마음만 받았으면 충분합니다. 물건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생각해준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 마음은 이미 받으셨으니 물건은 과감히 보내셔도 괜찮아요. 물건을 버린다고 해서 관계가 나빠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물건에 얽매여 있는 게 더 불편한 일이에요. 선물 받은 립스틱이 있는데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계속 서랍에 넣어두실 건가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비우세요. 선물을 준 사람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준 거잖아요. 그 물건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그게 더 안타까운 일이죠. 사용하지 않는 색상의 립스틱은 과감히 버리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물건은 버려도 관계는 남습니다. 지금 쓰지 않는 선물, 눈에 하나 보이시나요? 정리를 습관으로 만들려면 정기적인 루틴이 필요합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옷장을 정리하고 명절 전에는 냉장고를 정리하는 식으로요. 이렇게 정해진 시기에 정리하면 잊어버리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어요. 봄이 오면 겨울 옷을 정리하고 여름이 오면 봄 옷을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계절마다 점검하세요. 명절 전에는 냉장고를 한 칸씩만 정리해 보세요. 유통기한 지난 식품은 과감히 버리고 비슷한 반찬은 하나로 합치고요. 한꺼번에 몰아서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노동이 돼버립니다. 옷장 전체를 한 번에 정리하려면 하루 종일 걸리고 허리도 아프고 힘들어요. 그러지 말고 계절마다 한 칸씩만 정리하세요. 냉장고도 마찬가지예요. 전체를 다 비우려 하지 말고 한 칸씩만 정리하세요. 72세 한명숙님은 계절마다 옷장 정리를 습관화하셨대요. 봄이 오면 월요일에 옷장 한 칸, 화요일에 옷장 한 칸, 이렇게 일주일에 걸쳐서 천천히 정리하신다고 해요. 그렇게 하니까 전혀 힘들지 않고 오히려 상쾌한 기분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계절이 오기 전 정리할 공간은 어디인가요? 청소 도구를 잘 활용하면 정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요즘은 편리한 청소 도구가 많잖아요. 로봇 청소기, 무선 청소기, 먼지떨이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청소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어요. 그런데 물건이 너무 많으면 로봇 청소기도 제대로 돌아다니지 못합니다. 바닥에 물건이 쌓여 있으면 청소기가 걸려서 멈춰버려요. 그래서 바닥 정리가 제일 중요해요. 바닥만 비워놓으면 청소가 정말 쉬워집니다. 먼지떨이 하나만 있어도 높은 곳을 청소하기가 훨씬 편해요.
의자에 올라가지 않아도 되니까 안전하고요. 무선 청소기도 좋아요. 코드 없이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으니까 계단이나 구석진 곳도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67세 정미경님은 로봇 청소기를 사고 나서 바닥 정리를 철저히 하신다고 해요. 로봇 청소기가 돌아다니려면 바닥이 비어 있어야 하니까요. 덕분에 집이 항상 깔끔하게 유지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청소기를 돌릴 수 없는 공간, 집에 몇 군데나 있나요? 정리 습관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겁니다. 본인 체력에 맞춰서 천천히 하세요. 허리가 아프면 앉아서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시고, 무릎이 안 좋으면 높은 곳부터 정리하세요. 건강이 최우선이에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녀한테 부탁해서 무거운 물건은 같이 정리하고, 친구들이랑 같이 정리 모임을 만들어서 서로 격려하는 것도 좋아요. 혼자 하려고 하지 마세요. 69세 최영희님은 친구 세 분이랑 정리 모임을 만드셨대요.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한 분 댁을 같이 정리해드리는 거예요. 이번 달엔 A님 댁, 다음 달엔 B님 댁, 이런 식으로요. 혼자 하면 막막한데 같이 하니까 재미있고 금방 끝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리는 평생 가는 습관입니다. 한번 깔끔하게 해놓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유지하고 관리해야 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천천히 습관을 만들어 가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내용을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중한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끝까지 간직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자녀가 사준 선물, 남편이 남긴 유품, 평생 모아온 상장과 기념품, 이런 것들을 버리면 추억도 함께 사라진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그 믿음이 때로는 우리 삶을 무겁게 만들고 가족에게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물건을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집은 점점 좁아지고 어지러워집니다. 필요한 물건을 찾기 어렵고 청소하기도 힘들어요. 무거운 박스를 옮기다가 허리를 다칠 수도 있고 바닥에 쌓인 물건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나중에 가족들이 정리해야 할 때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자녀들이 집을 정리해야 합니다. 그때 물건이 너무 많으면 며칠씩 시간을 투자해야 하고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남길지 판단하느라 정말 힘들어합니다. 물건 하나하나가 추억이니까 함부로 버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다 가져갈 수도 없으니까 가족끼리 갈등이 생기기도 해요. 반대로 필요 없는 물건을 제때 비워내고 꼭 필요한 것만 남겨두면 어떻게 될까요? 몸도 마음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집이 넓어 보이고 깔끔해지니까 기분도 좋아져요. 청소하기도 쉽고 필요한 물건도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작은 신발장 정리 하나가 삶 전체의 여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신발장을 정리하니까 현관이 깔끔해지고, 현관이 깔끔하니까 집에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그 기분이 쌓이다 보면 삶의 질이 달라져요. 정리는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니라 삶을 더 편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가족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미리 정리를 해두시면 나중에 자녀들이 집을 정리할 때 훨씬 수월해요. 버릴 것과 남길 것이 명확하니까 시간도 덜 걸리고 감정적으로도 덜 힘들어요. 그게 진짜 자녀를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추억은 물건이 아니라 마음속에 남는 겁니다. 사진 한 장으로도 충분히 추억을 간직할 수 있어요. 오히려 물건을 버리고 나면 추억이 더 선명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박스 속에 묻혀 있을 때는 잊고 있다가 정리하면서 다시 떠올리게 되고 사진으로 남기면서 그 순간을 다시 음미하게 되거든요. 오늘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제안 한 가지 드릴게요. 지금 화장대 서랍 한 칸만 열어보세요. 안 쓰는 립스틱 하나만 비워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딱 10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립스틱 하나를 버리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게 시작입니다. 그 작은 실천이 쌓이면 한 달 후엔 집이 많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족과 다투지 않고 부모님 집을 정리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자녀 입장에서는 어떻게 접근해야 부모님 기분 상하지 않게 정리를 도와드릴 수 있는지, 부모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자녀와 소통하며 정리를 진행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당장 정리하고 싶은 공간이나 물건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